안녕하세요. 일상 속의 건강 정보를 쏙쏙 알려드리는 주입식 건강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과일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저는 사과를 가장 자주 먹는데요. 영국에는 하루 한 알의 사과를 먹으면 의사를 멀리한다. 우리나라에는 사과 나는데 미인 난다는 속담도 있을 정도로 사과만큼 흔하고 인기 있는 과일도 없는 것 같습니다. 사과에 대해 또 흔히 알려진 속설로 아침 사과는 금, 저녁 사과는 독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진실일까요? 요즘 말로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사과가 몸에 좋다고 해서 먹었다가 오히려 아깝게 돈만 쓰고 건강을 버리고 있었던 건 아닌지, 그렇다면 어떻게 사과를 먹어야 더 건강하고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양 만점인 사과는 한 개에 약 180칼로리로 이 중 85% 이상이 수분이고 당분, 단백질, 섬유, 유기산, 비타민 A, B, C, 칼슘, 칼륨, 인 등 다양한 영양소가 들어있습니다. 이 가운데 사과의 특징을 나타내는 가장 중요한 성분은 당분과 섬유의 25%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펙틴 그리고 유기산입니다. 당분은 대부분 과당과 포도당으로 이뤄져 몸에 바로 흡수되는데 특히 포도당은 뇌 활동의 절대적인 에너지여서 두뇌 활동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사람들, 특히 여성들이 사과에 열광하는 이유가 바로 펙틴 때문인데요. 널리 알려진 사과의 효능이 변비 예방과 다이어트입니다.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는 펙틴은 장의 기능을 활발하게 해 배변을 촉진시키고 장의 벽에 보호막을 형성해 몸에 해로운 유독성 물질의 흡수를 막으며 장 안의 이상 발효까지 방지하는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사과를 3일간 계속해서 먹으면 펙틴이 대변과 소변을 활발히 배출, 체내 숙변과 수독이 제거돼 자연스레 체중이 줄어듭니다. 사과는 다른 과일에 비해 열량이 높지 않고 고섬유질이어서 포만감도 높아 최고의 다이어트 식품으로 손꼽히는 것입니다. 펙틴은 유독 성분을 흡수 및 배출해 장에 해로운 가스가 생기는 것을 막아 피부를 깨끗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피부 미용에도 효과적입니다. 사과팩을 하면 유기산 성분이 기미 등을 제거하는 천연 필링제 역할을 해 피부톤도 밝아집니다. 껍질에는 안토시아닌 등 세포 노화를 방지하는 성분이 있어 피부 노화도 예방해 준다고 합니다. 아침 사과는 금, 저녁 사과는 독이라는 말이 나온 이유가 유기산 때문입니다. 사과의 유기산은 대부분 구연산과 사과산으로 이뤄져 있는데 이 산들은 우리 몸에 흡수되자마자 바로 에너지원으로 사용되는 장점이 오히려 분란으로 작용하는 셈입니다. 유기산은 위액 분비를 촉진시키고 소화 흡수를 잘되게 해 활기찬 하루의 시작을 돕는다는 의미로 아침에 먹는 사과는 금사과라고 불립니다. 반면 밤에 사과를 먹으면 과다한 섬유질이 장을 자극해 위액 분비를 촉진시켜 배변과 속쓰림, 뱃속이 불편한 느낌 등으로 잠을 설치게 된다는 이유로 저녁 사과는 독사과라고 외면당합니다. 그런데 사과는 알칼리성 식품입니다. 브로콜리나 당근, 마늘 등과 비슷한 산도를 지닌 중알칼리 식품인데 약간 신맛이 있다고 해서 사과가 산성식품으로 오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밤에 먹는 모든 음식, 특히 자기 전 1시간 이내에 먹는 모든 음식은 독이라고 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요?
음식을 독에 비유하는 것은 지나친 감이 있지만 잠들기 전에 먹는 모든 음식이 위와 장에 큰 부담을 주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늦은 저녁에 먹는 사과만 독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신맛 나는 과일은 다 마찬가지고 저녁 늦게 음식물을 먹는 것 자체가 바람직한 식생활이라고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침 사과는 금, 저녁 사과는 독이라는 말은 한국에서만 통용되는 말입니다. 서구에서는 밤에 허기를 채우기 위해 사과를 먹기도 합니다. 저녁 늦게 과자나 케이크 등 당이 엄청나게 든 음식을 먹거나 기름진 음식, 매운 음식을 먹는 것은 숙면을 취하지 않아도 좋다는 의도와 다름없습니다. 그런 음식들은 먹느니 차라리 사과 몇 쪽을 먹는 것이 몸에 훨씬 이롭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사과를 아침에 먹으면 모든 사람에게 금일까요? 위장 기능이 약한 분들이나 속쓰림 증상이 있는 분들이 아침에 드신다면 오히려 몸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사과는 성질이 냉한 음식이기 때문에 위장이 굳어있는 아침에 섭취할 경우 소화가 잘 되지 않아 그대로 장으로 내려가 복통과 설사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성질이 찬 사과이기 때문에 평소 수족냉증이 있거나 몸이 냉한 분들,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 문제인 분들 역시 아침 공복에 차가운 사과를 섭취하는 것은 좋지 않은데요. 그래도 꼭 아침에 사과를 먹고 싶다면 차가운 냉장고가 아닌 상온에 보관하거나 사과를 찜기에 5분 정도 쪄서 따뜻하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 아침에 먹는 사과는 건강상 여러 유익한 효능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에게 사과가 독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첫 번째, 바로 갈변된 사과를 먹는 것입니다. 이 경우 심하면 치매까지 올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치매를 일으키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바로 활성산소. 활성산소는 불안정한 상태로 우리 몸 곳곳을 돌아다니며 세포 노화를 촉진시킵니다. 하지만 가장 심각한 것은 DNA 유전자를 손상시킨다는 것인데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활성산소는 치매 발병 원인의 대다수를 차지하는 알츠하이머성 치매를 일으키는 직접적인 원인으로 알려져 있고 혈관성 치매의 발병 원인으로도 밝혀진 바 있는데요. 활성산소가 DNA를 손상시켜 뇌에서 인지기능을 담당하는 해마의 신경세포를 죽인다는 겁니다. 사과의 독성 물질이 생기지 않도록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사과 껍질입니다. 하지만 껍질에 상처가 생기거나 사과를 자르게 되면 그때부터 사과는 산화 반응, 즉 갈변 현상이 시작되고 갈색으로 변한 사과를 먹게 되면 우리 몸속에서 활성산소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한 번에 다 먹기에는 사과가 너무 커서 잘라놓았다가 나중에 먹고 싶은 경우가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이럴 경우 갈변 현상을 막기 위해서는 과일을 묽은 소금물이나 설탕물에 담가두어야 합니다. 이유는 짠물에 과일을 담그면 염소이온에 의해 갈변이 쉽게 억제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단물에 담그면 표면을 덮어 산소와의 접촉을 막아주어 색이 변하는 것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표면이 산화되면서 생성되는 효소가 특정 pH에서는 활성이 줄어드는데 식초에 담가두면 이 수치를 떨어뜨려 활동을 줄이면서 갈변 방지를 할 수 있습니다. 사과가 독이 되는 경우 두 번째는 사과의 씨앗까지 다 먹는 경우입니다. 사과 중심부는 단단하고 신맛이 강해 씨까지 먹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만 간혹 사과를 갈아 드실 경우엔 조각내어 씨까지 가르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과씨에 독이 있다는 얘기를 얼핏 들었던 것도 같은데 뭐 얼마나 치명적이겠어? 싶으시겠지만 사과씨에는 아미그랄린이라는 시안배당체 중 하나인 성분을 함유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독성의 정도가 가늠이 안 되는데요. 흔히 말해 청산가리와 비슷한 독을 가지고 있습니다. 청산가리면 독성이 엄청 강한 거 아니야? 맞습니다. 사과씨 독성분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 경련이나 호흡곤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과씨에 들어있는 독은 극소량이고 다량 섭취하게 되면 문제가 됩니다. 따라서 두세 알 먹는다고 해서 독성 반응이 나타나지는 않고 씹어서 먹을 경우에만 독성분이 몸에서 퍼지기 때문에 그냥 삼키면 잘 퍼지지는 않으나 아이들이나 체질이 민감하신 분, 반려견이 먹으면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 번거로우시더라도 씨가 있는 부분은 꼭 칼로 잘 도려내서 드시기를 바랍니다. 사과가 독이 되는 경우 세 번째는 식후에 디저트로 먹는 경우입니다. 식사 후에 사과를 먹으면 음식을 발효시키는 주범이 됩니다. 내부에서 부글부글 썩는 것이죠. 사과만 먹으면 약인데 식사 후에 디저트로 먹는다. 그 사과가 위에 있는 음식을 썩게 만들어 방귀가 잘 나오게 되고 가스가 잘 차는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또한 위에서 발효된 가스나 물질들이 혈액을 타고 우리 몸의 약한 곳에 정착을 하게 되어 병이나 질환의 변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과가 독이 되는 경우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만 사과는 잘 먹으면 그 자체로 너무나 맛있고 영양가가 높은 과일이니 사과를 먹을 때는 반드시 사과 껍질까지 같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과 껍질을 벗겨 드시는 분들께 물어보면 대부분 농약 때문에 그렇다고 대답하십니다. 사과는 꽃이 필 때부터 약을 칩니다. 사과뿐만 아니라 모든 과수는 꽃이 필 때부터 약을 치는 게 정석인데요. 사실 농장에서 재배되는 과일과 채소의 경우 재배 과정에서 살포된 농약은 비바람에 의해 희석이 되고 햇빛에 의해 분해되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 우리의 걱정과 달리 실제 잔류량은 매우 낮은 수준으로 마지막으로 살포한 지 보통 15에서 25일이 지나면 자연 분해된다고 합니다. 거기에 꼼꼼히 씻어 먹기까지 한다면 큰 문제가 없습니다. 경기도 보건환경연구원이 진행한 연구 결과 농약을 제거하는 데 있어 중요한 것은 어떤 것으로 세척을 했냐보다 세척 횟수를 몇 번 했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합니다. 따라서 흐르는 물에 세 차례 이상 잘 씻어주시거나 그래도 조금 불안하다 싶으시면 식용 베이킹소다, 식초, 소금 중 하나를 넣은 물에 담가두고 씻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사과의 펙틴이나 식이섬유 등 영양가가 제일 높은 껍질을 벗겨서 먹으면 영양 가치가 많이 사라지니 꼭 껍질째 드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이어트, 항산화 효과, 노화 방지, 고혈압 예방 등 좋은 점이 무궁무진한 사과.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을 참고하셔서 더욱 맛있고 건강하게 사과를 드시고 예뻐지시고 잘생겨지시고 젊어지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영상을 소중한 분들께 널리 공유해주세요. 저는 더욱 알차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주입식 건강과 함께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